오늘도 왜 사는지 고민 중이다. 아, 정말 사는 게 너무 지루하다. 오늘은 나름 늦게, 너무 늦게 일어났다. 다섯 시 반에 기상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원래라면 그냥 집에 있다가 방송이나 하면서 시간 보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종로로 향했다. 신나게 즐기기 위해서. 그런 다음에 종로로 가서 삼공사공 술번개에 가서 조금 언니들을, 아무튼 나이 많으신 형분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조금 재미는 눈요깃거리는 없었으나 안주가 아주 그냥 튼실하게 육사시미에 해물탕에 해물파전에 낙지볶음에 먹태에 이렇게 먹고, 거기다가 중국형이, 그 자주 보는 중국형이 한 명 있다. 그 중국형이 골든벨을 울려가지고 공짜로 그것도 먹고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는데, 역시나 내가 항상 이렇게 고민이 되는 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답이 없기 때문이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나는 성공하는 아프리카 비제이가 되거나 유튜버가 돼가지고 프리랜서로 성공하고 싶은데 그럴 가능성이 너무 낮으니까 진짜 고민이 된다. 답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 현실성이 너무 없다니. 아, 너무 고민이 되는 밤이다. 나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런 고민을 남기며 일단은 아, 답을 얻고 싶은데 답을 못 얻은 채로 일기를 끝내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살 수 있는가?